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세대 편입에 관련해서 음, 분석을 해보고 커트라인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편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준이 되는 건 모집 요강이기 때문에 모집, 모집 요강을 기준으로 설명을 쭉 이어나가 볼게요. 어, 우선 이거는 이제 이십삼 학년도 올해 네, 기준 연세대 편입 모집 요강이고요. 음, 매년 십이월 셋째 주 주말 정도에 필기시험이 이루어지는데요. 이십삼 학년도에도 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 일 이렇게 오전에 이제 필기시험이 진행이 됐고, 이제 이 단계 평가 대상자가 일월 초에 발표가 났고, 그러면 이제 서류를 일월 초에 첫째 주까지 우편으로 보내는 그런 학사 일정을 네, 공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모집 인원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편입 수험생들 입장에서 어, 우선은 지금 연세대 같은 경우는 어, 학사 편입은 지금 입학 정원에 이제 몇 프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매년 육십팔 명씩 고정적으로 뽑고 있고, 일반 편입은 재적수, 재적생 수에 따라서 매년 다르게 산출이 되는데, 어, 삼 년 연속 계속 모집 인원이 늘고 있어요. 지금 이십삼 학년도가 토탈 인원이 이백구십 명이었는데 이십이 학년도에는 이백사십오 명, 그 전년도에는 백구십오 명 해서 음, 계속 오십 명 정도씩, 사오십 명 정도씩 일반 편입 인원이 이제 늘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고, 여기 모집 인원을 보면 학사 편입학은 이렇게 단과대학 요 안에서 여덟 명 내외를 뽑는다. 그리고 과별로 몇 명 이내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원서로 인터넷 점, 원서 접수를 할 때는 이제 과를 선택을 하긴 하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뭘 의미하냐면, 이 단과대학 안에서 내가 팔 등 안에는 들어야 된다. 이제 추가 합격은 거의 없으니까 연고대 같은 경우, 연세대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추가 합격이 없다라는 전제하에 팔 등 안에는 이제 최소 들어야 된다는 얘기고, 이제 만약에 영어 영문학과가 인기학과라 여기서 일, 이 등이 나왔다. 그럼 여기 일, 이 등 두 명 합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등이 나온 학과가 있겠죠. 삼 등인 학생이 뭐 불어불문을 지원을 했었다. 그럼 불어불문 한 명 이렇게 채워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덟 명을 뽑게 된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편입학은 뭐 과별로 모집 인원이 나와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뭐 자연계 쪽이 조금 모집 인원이 다른 학교와 마찬가지로 많이 뽑고 있고, 네, 뭐 특별한 부분은 없고요. 어, 네, 우선 학사 편입학부터 이제 쭉 표시가 되는데, 어, 연세대랑 고려대 모두 이제 예전에는 공인영어 점수 성적이 있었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고려대는 선택사항으로 바뀌었고, 이제 연세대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추가 지원 자격의 개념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어, 국문, 국어, 중문, 사학, 철학 이런 데는 어, 필요 없다. 어, 공인영어 점수가 없어도 된다는 걸 의미해요. 나머지 학교들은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죠. 토플, 토익, 텝스를 인정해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세 개 점수 중 하나만 이제 점수가 있으면 된다라는 거고, 내가 편한 타입의 공인영어 종류를 선택해서 점수를 이제 맞으면 되겠죠. 근데 이제 보통 편입 영어랑 이제, 음, 연세대랑 같이 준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이제 서성한을 비교해보죠. 서성한은 인문계 기준으로 편입 영어를 보고, 어, 연세대는 이제 논술을 보게 되는데, 음, 연세대, 고려대만 지원하는 학생들은 많진 않아요. 만약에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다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 편입에 있어서 원서를 두 개밖에 안 쓴다? 어, 리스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보통 연고대, 서성한까지는 이제, 음, 원서를 쓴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상위권만 쓴다고 가정을 해도. 그럼 이제 편입 영어랑 같이 준비를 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그럴 때는 요 텝스, 네, 텝스의 유형이 공인 영어 중 종류 중에 이제 편입 영어와 조금 유사하기 때문에 내가 기존에 토익 같은 거를 미리 해오지 않고 처음 공인 영어를 준비한다. 그러면 텝스를 준비하는 게 편입 영어와의 호환성이 조금 높을 수 있다. 네, 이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추가 지원 자격의 기준점은 높, 높진 않아요. 어쨌든 우리에게 친숙한 토익 기준으로 봐도 뭐 영어 영문학과가 팔백 점 이상이면은 지원 자격을 충족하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제 추가 지원 자격만 간신히 넘는 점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 고득점자들이고 고득점의 점수를 제출한다. 네, 요거를 좀 감안을 해야겠죠. 네, 그리고 전형 방법은 어, 위에, 어, 이제 아래에서 필기시험의 종류가 나올 텐데, 이제 인문계는 과별로 논술을 보고 자연계는 뭐 수학이나 물리, 화학 등을 보는데요. 그게 이제 일 단계 시험 백 퍼센트를 차지하고 이 단계에서 이제 서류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서류평가는 어떤 게 들어가냐면 전적대학 성적, 그다음에 학업계획서, 그다음에 나머지 기타 자료. 나머지 기타 자료에 아까 얘기한 공인영어 성적이 이제 여기 어학능력 입증 서류를 내게 돼 있죠. 여기 이제 들어가서 내가 고득점이 있다, 뭐 팔백 점이 추가 지원 자격이지만 뭐 구백 후반대 점수 갖고 있다, 토익. 그걸 냈을 때 이제 이 서류 평가에서 조금 가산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게 오십 점 만점에 어느 정도의 퍼센티지가 될지는 뭐 우리가 딱히 정해서 볼 수는 없지만 한 십 점 정도, 십에서 십오 점 정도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할 수 있고요. 아주 절대적인 점수라고 볼 수는 없죠. 그래서 뭐 연세대를 준비하는데 공인영어 고득점을 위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 라기보다는 이 필기시험, 네, 퍼센티지가 높은 필기시험에 더, 어, 많이 시간을 할애하는 게, 네, 합격을 위한 올바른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음악대학은 뭐 이런 건데 이제 우선 인문 자연 기준으로 살펴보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필기 전형의 종류, 네, 인문계는 인문논술, 뭐 사회논술, 그다음에 이제 상경계열에서는 경제수학, 통계학을 보기도 하고 과별로 이렇게 보는 과목들이 어, 좀 상이한데, 자연계에서는 수학, 물리, 화학, 생물 정도로 나눠볼 수 있고, 인문계에서는 크게 사회논술과 인문논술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논술, 인문논술의 차이는 사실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시문이 주어지고 논술이라는 게 한글이 될 수도 있고 영어도 될 수 있고 여러 개가 될 수 있는데, 그 지문을 읽고, 어, 파악하는 독해력, 그리고 또 내 생각을 쓰는 그런 논리적으로 얼만큼 잘 쓰느냐, 그리고 창의력, 또 그 시간 내에, 어, 쓸 수 있느냐, 이런 여러 부분을 평가하게 되는데, 인문논술과 사회논술의 차이는 이 지문의 성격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회논술은 뭐 표나 그래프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서 제시문 자체를 좀 분석하는 형태, 정답이 좀 정해진 논술이라고 볼 수 있고, 인문논술은 정답이 딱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내 생각을 좀 쓰고 열린 결말, 결말이라고 하죠. 영화를 볼 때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내 생각을 풀어내는 형태의 뭐 시나 문학작품 이런 게 제시문으로 많이 주어지죠. 음, 네, 아무튼 이렇게 과목들을 준비해서 네, 보시게 되겠고요. 각 시험별로 이제 논술별로 이제 어떤 식으로 출제된다라는 가이드라인을 주곤 있는데, 네, 이제 수학도 참고도서 이렇게 나오는데, 네, 이게 아주 큰, 물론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아웃라인은 주지만 실질적으로는 인강을 좀 듣고 준비를 하셔야 돼요. 범위가 좀 넓기 때문에. 네, 화학도 뭐 일반 화학 전범위 뭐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범위를 아주 좁혀주는 공지는 아니죠. 네, 그리고 제출 서류는 보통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네, 성적 어, 증명서를 내야 되겠죠. 성적 증명서, 평점이 나온 거. 그리고 이제 지원 자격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 그쵸? 지금 요거는 학사 편입에 대한 부분이라 졸업 증명서나 졸업 예정 증명서. 일반 편입은 이 학년 수료 증명서를 내겠죠. 크게 그 두 가지를 내는 거예요. 지원 자격과 성적 증명서. 여기는 서류에 학업계획서가 있기 때문에 학업계획서, 그리고 공인영어 성적 <clears throat> 필요한 학과들은 내면 될 거고요. 네, 일반 편입학은 뭐 똑같아요. 그냥 요 자격 부분만 보고 넘어가죠. 아까는 이제 학사 편입학이었으니까 학사 학위가 있으셔야 되는 거고, 일반 편입은 이제 사 년제 중에 이 학년을 이제 마치고, 이 학년 수료는 기본인데 수료 기준 학점이 우리 내가 다닌 학교는 육십오 학점이 수료 기준 학점이면 육십오만 따도 수료는 되는데, 필요 이수학점이 이렇게 육십팔이다. 근데 난 육십오를 이수했다. 그럼 지원 못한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것까지 충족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추가 지원 자격은 뭐 아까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요. 네, 이것도 넘어가고, 음, 네, 이것도 뭐 아까 했던 이야기들이고, 요건 이제 기타 전형이라고 볼 수 있고, 쭉 내리면 <clears throat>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음, 네, 이십삼 년도 요강 아래 보면 이십사 학년도 편입학 전형의 변경을 예고한 부분들이 있어요. 뭐 큰 부분은 아닌데, 심리학과가 이십사 학년도에는 네, 이제 공인영어 점수가 필요 없게 되고, 그다음에 공과대학 건축학과 쪽은 음, 그 점수를 좀 올리는 거고, 네, 식품영양학과는 없던 게 생긴다. 뭐 이런 부분인데, 뭐 어떤 걸 지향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그렇다니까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학업계획서 서식 같은 거는 이렇게 요강 아래쪽에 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보고 조금 참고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이십삼 학년도 연세대 편입 경쟁률을 잠깐 보면 전체 경쟁률은 지금 일반 편입이 십 점 사 대 일 정도였어요. 근데 이제 이십이 학년도는 십일 점 팔 대 일 정도여서 비슷한데 약간 줄었다. 네, 모집 인원이 늘어난 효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음, 사실 이제 다른 학교에 대한 영상을 찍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쟁률과 커트라인이 꼭 비례하는 거는 아니고요. 음, 그리고, 어, 여기를 보면 또 알 수 있죠. 지금 네, 러시아 노어문학과가 조금 네, 많이 낮죠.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학과에 비해서. 영어 영문학과, 철학과가 유독 높아요. 영어 영문학과보다 높, 높죠. 뭐 그 전년도 같은 경우는 국어군이 제일 높았어요. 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는. 근데 영어 영문학과가 철학과보다 뭐 다른 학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커트라인이 훨씬 더 항상 높거든요. 뭐 경쟁률만 보고 커트라인과 비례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봐도. 네, 경제학부가 오히려 더 낫죠. 다른 문과대학 어문계열보다. 그래서 그리고 연세대나 고려대 같은 경우는 서성한이나 편입영어를 보는 데보다 전체적으로 경쟁률 자체도 전체 경쟁률 평균이 낮아요. 네, 그 이유는 어, 어, 그럼 경, 연고대가 더 가기 쉬운 건가 서성한? 뭐 그건 아니고, 네, 이제, 어, 연고대에 대한 좀, 음, 보이지 않는 벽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전형이 우선 다르다는 거. 편입 영어 수학 영어를 준비하면 서성한 포함해서 중경외시 나머지 이제 뭐, 어, 인설 중위권 대학까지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편입 영어를 대부분 준비하거든요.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이. 근데 이제 연고대는 이제 논술이나 추가로 더 준비해야 될 별도의 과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경쟁률이 더 상대적으로 낮은 부분도 있고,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편입 영어와 같이 준비할 때 편입 영어를 일 년 준비한다면 이제 연세대 고려대 준비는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인강을 통해서 준비를 많이 하시는데, 평균적으로 이제 공인 영어 점수는 보통 상반기에 마련해 놓고 하반기에 음, 논술이나 뭐 물리화학을 준비한다면 물리화학을 준비하는 패턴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아예 사실 공개를 하고 있진 않아요. 커트도 그렇고. 근데 하지만 합격생들을 통해서 알아본 커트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한 오십 점 정도, 화학 같은 경우는 팔십 점 정도, 그 난이도에 따라서 매년 다른데 그 정도 형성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이제 논술 같은 경우도 이제 첨삭을 받고 이제 점수에 대한 부분이 편입 영어만큼 딱 떨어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그런 커트라인이나 예측이 쉬운 학교는 아니다. 그래서 요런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나중에 자세히 제가 할애를 해서 영상을 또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요. 하여튼, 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고, 음, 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